이번 영상에서는 법인세 중간예납 신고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법인세 중간예납은 사업연도 개시일부터 육 개월간을 중간예납 기간으로 하여 중간예납 기간이 지난 날부터 이 개월 이내에 신고, 납부해야 하는데요. 예를 들어 십이월 말 법인이라면 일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를 중간예납 기간으로 하여 팔월 삼십일일까지 신고 납부하면 됩니다. 그리고 법인이더라도 법인세 중간예납 의무가 없는 법인이 있는데요. 당해 사업연도 중 신설된 법인, 중간예납 기간의 휴업 등의 사유로 수익금액이 없는 법인, 이자소득만 있는 비영리 법인, 직전 사업연도의 중소기업으로서 직전연도 법인세를 기준으로 계산한 방식에 따라 중간예납세액을 계산한 금액이 오십만 원 미만인 법인 등은 법인세 중간예납 신고 납부 의무가 없습니다. 그럼 이제 위하고 스마트에이 텐에서 법인 조정의 법인세 중간예납 신고서 메뉴를 보겠습니다. 법인세 중간예납 계산 방식은 직전 사업연도 산출세액 기준과 해당 중간예납 기간 법인세액 기준이 있는데요. 직전 사업연도 산출세액 기준은 전년도에 법인세 산출세액이 있는 법인이 대상이고, 해당 중간예납 기간 법인세액 기준은 전년도에 법인세 산출세액이 없는 법인이 대상입니다. 그리고 전년도에 법인세 산출세액이 있는 법인이더라도 당해 중간예납 기간의 실적을 중간결산하여 중간예납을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직전 사업연도 산출세액 기준으로 계산하는 방법을 볼 건데요. 전기에 산출세액이 계산된 법인세 과세표준 및 세액조정 계산서가 작성되어 있다면 새로 불러오기를 클릭하여 금액을 반영할 수 있습니다. 그럼 백일 번 산출세액부터 백육 번 원천 납부세액까지 불러오고 백칠 번 차감세액이 계산됩니다. 그리고 백팔 번 중간예납세액은 백칠 번 차감세액에서 직전 사업연도 월수분의 육을 곱하여 계산되는데요. 직전 사업연도 월수가 십이 개월이라면 그대로 십이분의 육을 곱하여 계산됩니다. 그러나 직전 사업연도 신설법인이라면 직전 사업연도 월수가 십이 개월이 아닐 수 있는데요. 이때에는 사업연도를 클릭하여 직전 사업연도 월수를 수정하면 됩니다. 만약 십이월 말 법인이고 직전연도 사월에 신설된 법인이라면 직전 사업연도 월수를 구로 입력하여 수정하고 확인을 하면 백팔 번 중간예납세액은 백칠 번 차감세액에서 구분의 육을 곱하여 자동 계산됩니다.
그리고 납부할 세액이 일천만 원을 초과하는 법인은 납부할 세액의 일부를 납부기한 다음 날부터 일 개월, 중소기업은 이 개월까지 분납할 수 있습니다. 납부할 세액이 이천만 원 이하라면 일천만 원을 초과하는 금액을 분납할 수 있고 이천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라면 그 세액의 오십 퍼센트 이하의 금액을 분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작성을 완료했다면 저장을 하고 법인세 중간예납 신고서를 마감합니다. 다음으로 해당 중간예납기간 법인세액 기준으로 계산하는 방법을 볼 건데요. 먼저 중간예납기간으로 결산을 진행해야 하기 때문에 회계기간을 변경해야 합니다. 회사 등록 메뉴에서 회계기간 변경 버튼을 클릭 후 회계기간을 변경하고 저장한 뒤 메인 화면에서 새로 고침하여 변경된 회계기간을 반영합니다. 홈택스에서 제공하는 법인세 전자신고 파일 설명서를 확인해보면 해당 중간예납기간 법인세액 기준으로 계산할 경우 법인세 중간예납 신고납부 계산서와 법인세 과세표준 및 세액조정 계산서, 표준 대차대조표, 표준손익계산서는 필수로 작성해야 합니다. 따라서 결산 후 표준재무제표를 조회하고 첨부해야 하는데요. 먼저 표준손익계산서 메뉴로 들어가서 새로 불러오기를 하고 법인세 비용이 있다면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 등록을 클릭하여 소득 처분을 한 후 저장합니다. 다음으로 표준재무상태표 메뉴에서도 새로 불러오기 후 저장을 하고 이외의 조정사항과 공제 감면이 있다면 반영합니다. 법인세 과세표준 및 세액조정 계산서 메뉴에서 새로 불러오기를 하면 각 서식에서 작성한 금액이 반영됩니다. 세율은 이천이십삼 년 개정세법을 보면 각 구간별 법인세율이 일 퍼센트씩 인하되어 이억 원 이하에서는 구 퍼센트, 이억 초과 이백억 이하 구간에서는 십구 퍼센트, 이백억 초과 삼천억 이하 구간에서는 이십일 퍼센트, 삼천억 초과 구간에서는 이십사 퍼센트로 개정되었습니다. 그런데 데이터를 확인해보면 과세표준이 이억 이하인데 세율이 십구 퍼센트로 반영되었는데요. 해당 중간예납기간 법인세액 기준으로 중간예납세액을 계산할 때는 해당 기간의 과세표준에서 육분의 십일을 곱하여 연환산된 과세표준을 구하고 여기에서 세율을 적용합니다.
따라서 연환산 과세표준이 이억을 초과했기 때문에 십구 퍼센트로 반영이 되었고 이억 원까지는 구 퍼센트, 이억 원을 초과한 금액에는 십구 퍼센트 세율을 적용하여 세액을 구한 다음 여기에 다시 십이분의 육을 곱하여 산출세액이 계산됩니다. 그리고 공제감면세액이나 기납부세액이 있다면 서식을 작성 후 불러오거나 직접 입력하여 납부세액까지 반영을 하고 저장을 합니다. 그럼 이제 법인세 중간예납 신고서에 해당 중간예납기간 법인세액 기준 탭에서 새로 불러오기를 하는데요. 초록색으로 반영되는 부분은 법인세 과세표준 및 세액조정 계산서에서 각 항목의 금액을 불러오고 하단의 수익금액은 조정 후 수익금액 명세서에서 업종별 수익금액 명세서의 합계 금액을 불러옵니다. 작성이 완료되면 저장을 하고 마감을 합니다. 이렇게 마감까지 완료했다면 전자신고에 필요한 파일 제작을 하기 위해 법인세 중간예납 전자신고 메뉴에서 파일을 제작합니다. 직전 사업연도 산출세액 기준으로 작성한 신고서는 구분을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로 조회하여 파일을 제작하고 해당 중간예납기간 법인세액 기준으로 작성한 신고서는 구분을 이천이십삼 년 유월로 조회하여 파일을 제작합니다. 그리고 해당 중간예납기간 법인세액 기준으로 신고하기 위해 서식을 작성했는데 첨부 서식에 보이지 않는다면 상단의 전산 서식을 클릭하여 법인세 중간예납 신고 시 첨부가 가능한 서식인지 확인하면 됩니다. 전자신고 파일 제작 후 홈택스의 신고까지 완료했다면 납부서 출력도 가능한데요. 법인세 납부서 메뉴의 중간예납 납부서 탭에서 새로 불러오기를 하면 법인세 금액과 납부기한을 불러오고 분납세액이 있다면 분납세액 불러오기를 하여 분납 납부 금액과 납부기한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쇄 버튼을 클릭해 납부서를 출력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법인세 중간예납 신고서 작성 방법부터 법인세 납부서를 출력하는 방법까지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